네, 안녕하세요. 기동전사 건프라온 채널 라온이에요. 예, 오늘 제가 조립할 녀석은 바로 이 녀석입니다. 아, 이거 드디어 조립하게 됩니다. 제가 이거 구입한 지 한 달이 훌쩍 넘었단 말이죠. 일단 빨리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구입한 지 한 달이 훌쩍 넘어버린 에이치지 건담 에어리얼 개수형, 제가 최대한 빨리 조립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이치지 에어리얼 개수형이 완성되었습니다. 확실히 지난 캘리번 때도 느꼈지만 에이치지 수성의마녀 제품들은 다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프로포션도 좋고 외형도 이쁘게 잘 나와졌습니다. 가까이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머리 전체적으로 날카롭고 샤프하게 잘 나와졌고 파츠 분할도 디테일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캘리번 때랑 마찬가지로 눈이 파츠 분할로 되어 있습니다. 물론 매뉴얼에선 스티커를 붙이라고 나와있지만 전 붙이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초록색 파츠를 이용해서 눈이랑 뒤쪽 센서가 분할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안 붙여도 될 것 같아서 안 붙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상체인데요. 윗가슴 쪽엔 에어리얼의 상징을 할 수 있는 쉘 유닛 파츠가 있습니다. 위쪽은 in-mold 성형 파츠고 아래쪽은 스티커입니다. 기왕 해주는 거 아래도 좀 해주지. 참고로 쉘 유닛 스티커는 아래하고 윗부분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커를 안 붙이면 밑에가 휑합니다. In-mold parts는 윗가슴 거밖에 없기 때문에 스티커 꼭 붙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팔! 팔도 몰드 적당하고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반대편도 상당히 이쁘고요. 어, 팔은 이거 말고 딱히 설명해줄 게 없네요. <laughs> 다음으로는 다리를 살펴봅시다. 이야, 쥐기네. 허벅지가 두툼해서 완전 여성형 다리네요. <laughs> 보시면 허벅지에서 발목까지 내려갈수록 점점 얇아집니다. 엑시아 못지않은 상당히 여성형의 체형이네요. 다음으로는 백팩입니다. 백팩도 파츠 분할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취향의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또 약간 하이뉴 백팩이랑 닮지 않았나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노란색 파츠 부분을 빼줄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더 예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엔 개수리얼의 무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무장, 빔라이플입니다. 빔라이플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개인적으로 약간 엠지 프리덤 건담 이 점 영의 루프스 빔라이플이랑 좀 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사이드 센서와 위쪽 센서, 그리고 총구 부분에는 스티커가 붙는데 어... 스티커가 겉이 아닌 안쪽에 붙어서 붙인 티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그래도 붙이면 더 디테일하니까 넘어가고요. 그 다음 무장은 쉴드입니다. 생긴 건 캘리번의 쉴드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다른 건 색깔밖에 없고요. 장착은 팔뚝에 있는 홈에 맞춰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쉴드는 분해를 해서 본체와 빔라이플에 장착해줄 수 있습니다. 이건 이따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무장은 빔사벨입니다. 빔사벨은 백팩에서 톡 떼주면 되는데 겁나게 안 빠지네요. 라고 하는 순간 빠졌네요. <laughs> 이렇게 꺼내면 같이 부속되어 있는 빔파츠를 끼워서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빔사벨도 두 개고 빔파츠도 두 개이기 때문에 두 개 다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에는 헤드 발칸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건 뭐 딱히 설명할 게 없네요. <laughs> 아, 다리는 밑에 관절부터 꺾어주세요. 그래야 완벽하게 접히는데 요 위쪽 관절 먼저 움직이면 네, 이거밖에 안 접힙니다. 개수리얼 사신 분들은 이거 보고 참고하세요. 자, 이번엔 특징 기믹으로 쉴드를 분해해서 빔라이플과 소체에 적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빔라이플은 그 전에 변형을 시켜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해줍니다. 이제 적용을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적용을 시켜봤습니다. 오우, 겁나 멋있어졌다. 그리고 이 상태에선 양옆 손잡이를 잡고 쏘는 겁니다. 이렇게 말이죠. 자, 다시 분해. 이번엔 이것들을 소체에 적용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성을 시켰습니다. 크으, 멋있다. 역시 합체를 하면 뭐든 멋있어. 합체도 했으니 캘리번이랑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에이치지 건담 캘리번을 데려왔습니다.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전 캘리번 처음 조립했을 때 굉장히 이쁘다고 생각했거든요. 지금 보이시는 이 순백의 컬러, 오, 다시 봐도 정말 예쁘다. 이 순백의 컬러도 이쁘지만 개인적으로는 개수리얼이 더 끌리네요. 개수리얼은 좀 더 건담 컬러라서 그런가? 이제 캘리번은 안녕. 이제 개수리얼 포즈 잡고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 에이치지 건담 에어리얼 개수형을 한번 리뷰해봤습니다. 어, 확실히 이 수성이만 에이치지는 거의 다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또 제가 지난번에 리뷰했었던 캘리번도 상당히 잘 나왔고요. 이 개수리얼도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다만 제 개인적인 아쉬움은 이 팔꿈치가 단일 관절이라는 점, 이거 빼고는 뭐 잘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리뷰 영상 여기까지. 제가 다음에 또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봅시다. 이상 건프라온 채널의 라온이었습니다.